아, 많이 따뜻하다.
그래도 그래도 새벽에는 추워.
이거 왜?
오, 아, 안 돼. 됐어, 됐어, 됐어.
물가에 물 물가에는 물가에는 춥다고.
어서 오세요.
재영 어디 갔어? 빨리 연습하라 그래.
형님 한번 정리 한번 보여주세요.
낮에 좀 좋아서야 아이고 누가 있으려 그러면.
예? 이게 보인다고요?
왜? 밥 먹었어?
네,
음, 그래요.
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길게 들려요.
개회의.
야, 죽일까?
야,
아니, 딱 시간을 정해놓고.
아, 시간을 정해놓으면 안 돼, 당연히.
아니 아니, 시간을 한 시간에 딱 했을 때.
창갑 저쪽에 있습니다. 안쪽에. 자리.
한 시간 안에 끝나. 그러니까 한 시간 안에 끝나니까 아, 끝나요?
끝나. 금방 끝나. 안 나오면 야, 이거 빨리 연습해봐.
삼백, 삼백오십?
아니 이백,
이백.
이백오십에 삼백, 이백오십.
아, 아, 아,
아니, 이백오십, 삼백.
이백에 이백에 백오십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응?
이백에 백오십.
이백오십?
아, 제가 노력한 형이 사백이잖아.
누가, 우리가 아니야.
어, 삼백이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를 빼. 왜, 왜, 왜 깨? 야,
와, 이렇게 이게 거꾸로 치잖아, 거꾸로 치잖아. 백이라니까 백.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뭔데, 뭔데? 너 어떻게 하는 거야? 이백, 이백오십이야?
뭐 타이틀이 뭐예요, 형님?
타이틀은 뭔데?
이 차 다음 방송 계산까지 포함 아니면은
어디? 아, 어디, 어디, 저기 강대?
시작.
아니지, 아니지. 갈라, 가위바위보.
뭘 갈라요?
성부, 성부 누가냐고.
한국 얘기지.
우리랑 아니죠.
카드가 친다고.
아이고, 어, 또 빠르게.
초구를
아,
아니야, 너가 쳐야 돼.
아니 나오면 그만큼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나랑, 나랑 똑같은데요.
아니, 정명 있잖아, 이미.
<laughs>
정확히 해야 돼, 정확히 해야 되고.
그냥 한번 보여주세요. 아, 나 초구 진짜 못 쳐.
첫박 있다.
아, 진짜 한번.
아니, 내가 못, 내가, 내가 칠게.
첫박 있어, 첫박 다 있어. 자, 우리 하얀 공이다, 정리야, 그지?
첫박이 있다고?
하얀 공. 공 바꾸면은 몰수패야. 몰수패야, 삼 대 영. 예약해? 정리야?
아니, 형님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아, 너무 아깝다.
이렇게 막으면 돼.
여기 정확하게 가운데 나왔어요.
아, 알았어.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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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쿠션으로.
이게 너무 아깝다.
아, 투구 인정 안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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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구 인정 안 돼.
네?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왜?
얇게만 맞으면 돼, 얇게.
첫박 있다.
아, 일단 오케이.
아, 너무 얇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졌다.
졌다, 졌어.
초보 쳤어,
아, 안마가 깔끔하게.
야, 초구를 저렇게 치냐?
이걸 정석인데 이걸 좀 되게 어려운 건데.
그러니까 살아있네, 얇게.
사이다 쳤구만. 어?
어, 됐다.
잘한다. 오케이.
야, 늘어진 거 봐, 늘어진 거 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어, 됐다, 됐다, 됐어.
오, 정래 너, 정래 너부터 치는 거 아니야?
인생 인생. 레디?
한번 쳐야지.
네.
정래 너부터 치면 안 돼? 정래 너부터 치면 안 돼?
어차피 하다 한번 끝난다. 게임 끝이다.
밑장 떴다 걸리면은 게임 끝.
게임 끝.
아유.
아, 안 보여.
저 너무 터치면 안 되지. 아무도 모르는 거는 내가 쳐야 되는 거지.
잠깐 장갑 뭐야?
못 장가, 못 장가.
아, 인생이었고.
안 보여, 지금 얘가 안 보인다, 걔네, 걔네.
이겼다. 이겼다.
야, 마무리 뭐야, 마무리?
마무리 뭐야? 쿠션 두 개 하나 하나.
아, 빨리 얘기해. 구조적인 생각하나.
잘하네.
하나 그래 하나.
어, 형, 이거 좀 보여주시면 되죠. 네,
오, 쉬워, 쉬워, 쉬워.
에이, 에이, 그 두꺼워.
뭘 오시요.
힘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힘이 빡이대.
쉽지 않은데.
에이,
쉽지 않은데. 오.
잘 쳐야 되는데.
에이,
아.
이 점.
나이스.
아, 나 없어. 내일, 내일, 내일.
하나, 하나.
내일.
하나, 나이스. 짧게.
그래서 내가 내가 잘 쳐야 되는 거지?
동네한테 공기 모아서 잘 치더라고, 모아서.
이거 빡이야.
음.
아, 이거. 아니야, 있어.
들어갈게.
네, 들어가세요.
가, 가, 가.
어, 오늘 즐거웠어. 어, 다음에 또 보자고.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회장님 화이팅.
들어가세요.
네,
예, 들어가세요.
네.
동네는 한 방이 있어.
아이, 아이고, 오늘은 안 되겠다, 이거.
내가 알아.
아, 샤스트가 안 되나?
Good shot.
응.
에헤이, 조졌네 이거.
조졌네.
샤스트가 안 되나?
어, 더워, 더워.
한 세 개씩 몇 번씩 되잖아.
그래, 너, 너, 내가 세 개씩, 이거 한 두 개씩 너가 한 개 추가?
아예, 이럴 줄 알았어. 너무 가까우면 이게, 이게 문제야.
어, 더워.
아이, 그냥 맞세로 칠 걸. 너무 가까웠어.
아, 빠.
어.
괜찮아요. 빵이야. 빵.
아, 진짜 잘
바퀴?
아, 뭐 빡이에요, 형님. 아, 때렸는데.
내가 칠십 퍼센트인데?
어, 그럼 형 치고 싶으면 쳐야지.
오늘 항상
형, 내가 봤을 때 찬스볼, 찬스볼 올 것 같은데.
들어간다. 간다.
말하기 어렵다.
조커 아니야?
아유,
아!
어, 오, 될 뻔했다.
될 뻔했다.
동구야, 찬스볼 온다니까.
어, 빨라 무슨?
찬스볼 온다. 찬스볼.
아, 내가 정민, 공 잘 둔다.
잘 애매하다.
잘 빠지.
애매하다 이거 진짜.
야, 동민이 공 잘 둔다, 진짜.
아니야, 어려워.
세 개짜리, 이건 세 개짜리지, 이거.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아,
야, 정면 좀 떴네, 확실히.
이거 세면은 형 끝났다고 보면 돼.
아니, 정면 이거 치면 보인다, 이거. 치면 보이는 거야, 이거.
뭐 이거 인트로
아니지, 원커브지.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셀 데가 없는데, 이거는. 보이죠? 치면 딱 보이잖아. 아, 그 안, 딱 조금 안 났어, 이제. 아, 근데 또, 또, 또 모으면 되지, 뭐. 똑같이.
세다, 세.
안 보인다. 우리는 쿠션 하나 하나에서 쓰고 떼봐야.
아이고, 고약하네, 당구.
안 오잖아요. 이게 안 오네. 이거 와야 되는데.
세 개씩 바꾸면 되잖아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야, 야, 너 살 왜 이렇게 빠졌어?
이런 당구를 고약하네.
어? 일찍 태어났어? 네.
어, 잘 쳤다.
그래서
아니, 아니, 뒷땅 있어.
아, 애매하게 쳤네.
다! 아,
왜 맞았잖아.
여기 테니스 코치 제한 제한
맞잖아.
안녕하세요.
어.
맞잖아. 맞았어.
아,
어, 흔들렸어, 흔들렸어.
네. 여기 테니스 코치.
씨씨티비 돌려.
아, 안녕하세요. 네. 여기 친구가 이제 아, 그게 뺐잖아.
정답 우리 위에 거야?
아, 좀 짧다.
안녕하세요.
약해.
어우, 나이스.
두 개 뺐어, 두 개 뺐어.
위에 거야?
어.
걔 맞아?
어.
두 개.
음.
저 정확히 했지?
다른 어떻게 보면 성도 그치?
아, 뭐야? 이거 아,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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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맞지? 됐다.
오, 됐겠다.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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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떤, 야, 야, 관심.
나이스.
야, 보니까 씨티 맞네. 씨티 잘하네.
이 점.
아, 진짜.
원래 이게 뭔 수비야 이게 수비야.
아, 이게 공 가지고 온 거야?
아, 이게 가자 가자. 내일 올 수 있으면 와. 네. 어. 그 아마 불진 때문에 내일 학원 가고 올 사람이 없어. 음, 오셨대 학원. 잠시 올 수 있으면 와. 알겠습니다. 어.
공 네 개는
우리 둘이 쉴 거야. 아, 진짜요?
이 점.
어. 나중에 뵙겠습니다.
예, 나중에
네.
안녕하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저만 인상쓰기 있어 근데 같이 아니야?
아, 내가 육십 너무 빨리 들어왔어. 아, 안 보여, 거의 안 보여.
잘해, 잘해, 잘해.
이것도 안 보이면 어떡한단 말이야.
형 이거 잘해.
박, 박았어?
어? 뭘 박아?
박았어?
형 안 박아.
너, 아, 너 박았냐고.
나 박아.
너, 너 박냐, 안 박냐?
박았어.
아, 정말.
아, 형 박았잖아요.
아까 나 정말, 어, 됐다.
우리 세 개 갔는데 두 개잖아.
형, 한 거를
아,
어?
그냥.
아, 생거 같아.
오, 아, 없어, 없어?
생거 같은데. 아,
야, 이거 정, 야. 애매한, 진짜 애매한, 정말 애매하다.
이거 이게 제일 최악이지. 아, 쫑인데?
어.
그건 쫑인데.
아니야, 조금 빨리 산다고.
쫑이지.
잡았수가 있는데.
어, 이거 무조건 쫑이지. 깊지 저거. 네 번 뽑았어.
야, 기가 막히다.
짱.
기가 막히다. 와이프 불러야 되겠다.
응? 아니, 선생님 왜 불러? 와, 짧게 떨어뜨린다고? 이중에?
됐다.
와.
됐어, 됐어.
와.
아, 짜, 너무 짧아? 너무 짧아?
없다, 없다.
두 개?
아, 뭔 두 개? 아, 잠깐만.
아, 두 개. 두 개 썼으면 좋겠다. 두 개 썼으면 좋겠다고.
형, 그렇게 하다가 헷갈려가지고 바로 빼는 거 끝난다니까.
어, 형. 알았어, 알았어.
동구, 나 이거 왜 안 들어간다.
알치기 하다, 어, 왜? 알치기 하다 걸리면은 연습해요.
빼는 거야.
없어 씨.
진짜 너무 어려워. 형님 이거 너무 어려워.
뭐, 뭐 드릴까요?
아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장갑이요?
하얀 거, 허연 거 말하는 거야.
아, 아니, 부- 요즘 부는 없어요. <laughs>
오! 오! 아, 하얀 거 맞어, 맞어.
못 맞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전혀 전혀 안 맞았는데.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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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와.
굵게 아까 굵게.
넘어?
좀?
아, 아, 한 대.
아, 근데.
아, 치네.
아, 마이너스 일 점. 잘 치네, 이게.
야,
뭐 마이너스는 아니죠. 아, 그냥 막이다. 가자, 빵으로 가자.
어, 어?
좋아.
어우, 어렵다.
알아.
와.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쳐, 이거.
와.
동네 이거 어떻게 직접 쳐, 그냥?
이거 못 치면은
직접 쳐? 이런 게 진짜 애매한 거야. 이걸 쳐, 이걸 쳐. 물어보는 거야, 이제.
빨아.
나이스.
큐브로 깔아야지.
어, 안 맞았어. 아, 너무 세게 쳤다, 씨. 아, 저 애매한 거야, 저게.
얘 치지 말라 뭐야.
아니, 세게 치면 안, 저, 내가
아, 붙지 마. 아.
거꾸로 마시 이거.
아, 이 점.
와. 잘 봐, 잘 봐, 이거.
어.
살아있네. 와, 너무 잘 치네, 와.
와. 형님 이거 다대로 쳐야 돼.
이거 어떻게 치요? 포공다대, 포공다대.
아, 진짜. 안 맞나.
그냥 이거 그냥 얇게 따는 게 낫지 않아?
음, 와, 와, 아니면, 아니면, 그냥 딱 오면
이거
아,
이거 진짜 잘못 치면
제일 아, 이걸 친다고. 그럼 안 오는데.
그치, 아버지.
됐다.
됐다.
야.
아, 안 됐다. 아, 안 됐다.
아, 이거. 실력 너무 안 먹었어.
됐다, 됐다. <laughs> 없죠? 정명 없죠?
아니야, 정리가, 와, 이거 개새야 이거.
개새이 가죠? 없죠? 없죠?
네, 이거
나오냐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하고.
잘 가요.
응.
내 볼이에요?
됐어. 더블, 더블.
아씨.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이 정도면 수비한 거 아니에요?
이건 수비하잖아.
너무 짧게.
스트라이크가 위험하게.
아이고,
너무 짧게.
수비형이죠, 수비형.
와, 정통 스트라이크.
와,
찌름 온다, 찌름.
아,
찌름에 여기가 나온다.
안 맞아.
하나도 안 맞네.
이건 킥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 놀리고 이런 거 하지 마라.
안 맞아.
왼손으로.
얼마나
어, 그런 거 하지 마라, 제발.
얇게 따라고?
아니, 아니지.
이렇게
아,
아.
이거로.
굵게 맞춰.
틱.
약해.
뭐야 그러냐?
블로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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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로킹.
저런 안 약한데?
저쪽에 불 켜.
아.
비켜, 비켜, 비켜.
그렇게 들어가면
아까 똑같은 공이야. 와, 아까 똑같은 공이야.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눈도 안 뜨고
어, 좀.
아니, 아니, 저 큐테이프가 안 켜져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예.
이게 몰랐어요 아무도.
제가 빤다고?
와, 하나도 안 보여.
아, 아, 큰일 났다 이거.
오늘 정말 너무한다.
그러니까요.
너무 너무한다.
너야 너. 아니야, 나 쳤잖아. 나 이거 이거 쳤잖아.
여기 와서 정말 좋네.
아니,
아, 죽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안 보였어.
집중, 집중을 잘 하셔야 돼요.
형 이거 선택하셔야 돼.
나 아예 이렇게 했거든.
아, 쿠션.
아, 응.
웃긴다, 웃기다.
이게 애매해, 이게. 이게 애매한 거야. 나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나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하나 쳤는데 뭘 좋아하냐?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피, 티끌 모아 태산인가? 티끌, 티끌 모아 태산.
하나 찾아 완전.
오케이, 아이고.
형 돼요? 뭐 닭다리라도 그 닭발?
형,
너무 세지?
왜, 왜, 왜?
아이고. 쌤, 쌤, 쌤. 저거 치면 두 개는 맞추신데 공이 안 매워.
아이고, 참 웃긴다. 아, 우리.
아, 아, 이거.
와, 어, 어, 이거, 야, 갈 뻔했어.
어,
갈 뻔했어.
좀 안 나서 모이는 거예요.
야, 쫄아서 치는 거지. 갈 뻔했어.
공입니다 이거.
애매하다, 뭐. 애매하네, 이거.
침착하게 투자하잖아. 아, 이걸
이걸 치는 거야.
이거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세 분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가요. 아버지 잘 가세요. 아버지 잘 가세요.
됐다, 됐다, 됐다. 와.
어? 두 개, 두 개.
다음이 없, 다음이 없다, 다음이 없다. 다음이 없어.
아우, 짧다.
만들어내는 게 이제 이용식.
음.
해야 죽었다, 이거.
아, 죽었다.
좀, 좀, 좀.
오, 안 갔어.
안 갔어요.
안 갔는데 잡았네.
죽어, 죽었어.
와.
두 개, 두 개?
두 개. 네.
두 개를 아까 다 돈 빼야지, 두 개를.
다 들어왔어.
걸었어요.
그,
아.
마세이, 마세이?
걸었죠. 삼 점입니다. 삼 점. 토탈.
네, 쳐, 쳐.
오, 뭔데? <laughs> 만날라 그래.
오, 이거 일부러 도와주네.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씨.
형, 형, 형.
계속 치면
와.
좋다.
야, 어렵다. 어, 씨, 이거 못 눌렀네. 어떻게 쳐야 돼, 성우야?
하나 쳤잖아.
좋아요 한 분만 더 눌러주십시오.
뭐, 뭐, 두 개를 치잖아.
이십 개 도달.
하나 쳐, 그냥.
어? 백?
됐어, 됐어.
어, 예, 설마, 설마,
어, 죽었다, 죽었다.
짧아, 짧아.
설마.
좀 만들어줄 때는 뭐 그런 거 말고 하나만 보이는 것만 쳐.
음.
어, 이거
아하.
아, 참.
우라, 우라, 우라 까면 세죠.
어렵네.
어렵네.
우라 까고 세고 찬스 들어오잖아.
안 맞춰도 정말.
우라 까면 세죠.
음.
무조건 세죠. 음.
어, 뭐야?
아니, 이게?
왜? 나 좋아해, 원래 이런 거.
진짜야?
어, 너 보고 친 거잖아. 봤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친건 맞아.
아, 어, 아, 그거 친 거 아니야, 원래? 이거 친 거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와.
방금 치고 이게 레전드.
어? 뭐야? 맛있어? 안 보여.
아.
내가 노안이라서 안 보여, 이게.
아니야, 오랜만에.
이 하나
안 맞잖아, 이거.
이 하나 맞았다고.
이 맞았어.
하나.
실수 잘해놓고 또.
이거 치는 거 아니야?
어, 아, 이건 무조건 가야 돼.
그
어?
어? 아, 아니다.
어?
아, 형?
야.
왜 이렇게 계속 어려워, 이거?
아, 근데 이건 또 인생이야?
아니. 야, 이렇게 가서 보다 맞아야지.
조금 얇았네. 조금.
아, 조금 길었어. 아, 아깝다.
음.
안 남아졌지.
이렇게 하면
아, 다행이다.
뭐가 다행이야?
아, 세 마리가 좋네. 밥 뻔했잖아.
아, 한 마리 나이스.
아, 열 개 못하네. 같이 있어 그냥 하는 거야.
나,
노란 거 같이.
아, 씨.
일 점 벌써.
와, 이거 야, 근데 안 돼.
예?
야, 야, 이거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형 때문에 너무 잘 치는데 왜 이러냐?
진짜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치는 것 같아, 진짜.
희한하, 희한하네.
왜 안 주냐?
이 점,
야, 우리 많이 줄었던 것 같은데 왜? 네 개밖에 안 줄었어?
아,
치고 빡 치고.
야, 이거 애매하네, 이게.
오, 오, 아,
네, 이 점.
어, 됐다. 와.
눌러, 눌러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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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됐다, 똥 됐다.
아, 콩됐다.
개새 있어? 옳지.
와.
어, 좋구만.
두 개 다 안 보여.
야, 야, 야.
두 개 다 안 보여.
빨리 빨리 위험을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영 얻어먹고, 영 얻어먹고.
제가 볼 때는 한 판은 이렇게 돌려야지. 예, 왜냐면, 예, 그런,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여기서 쳐서 무조건 일적구 맞히는 게 나을 것 같아. 일적구 맞추고 이렇게 오는 게. 아니야, 아니야.
예.
아. 저기서 일적구 맞추는 게 낫, 낫다고.
오!
아니야. 뭐 왜? 이렇게 쳤을 때는 여기 맞아야 되는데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 저기서 일적구를 치라고.
아니, 이거, 이거 안 돼. 여기 툭 받고 이거.
가만히 있으라고.
맞아, 정확한, 너무 정확한 쳤네. 아.
여기가 아니야. 저기에서 가가지고 저기서 밖으로 때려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막 하는 게 제일 안전빵 아닐까 형님?
좋아요.
초각이잖아, 초각이야.
이게 저 모자 어떡하지 저거.
내 컷, 내 컷, 내 컷.
아, 없어.
꼭대기를 공항을
그게 없어.
누가 잘못해놨어요.
근데 공항을
안 치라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납작하게 해놓은 거야.
사,
너무 심각, 심각하게.
공항을 안 일.
오, good shot.
네.
어디 믿어서 안 하네?
큐를 바꾸셔야 돼요.
<laughs> 그래, 그게 맞아. 일적구 얇게 따는 게.
어. 내 뻔했다, 내
아니, 누가 왜 여기 안 쳤어?
야, 이 점.
얘, 얘 일로? 일로 안 쳤어, 일로.
쓰리 대.
야, 확실히 공격수네. 볼을 넣어버리네.
아, 그렇지, 안 나오구나.
내가 올렸습니다.
받아야지.
올렸어. 이백이십.
받았어?
어! 잘 가요.
보였다.
어, 야, 야, 어, 야.
오케이, 좋았어. 잘다.
야,
아, 진짜 안 보여.
또 막았어, 또, 또, 또 막았어, 또 막았어. 하나 죽고,
어디 저렇게 막냐?
야,
하나 죽고, 또 막았어.
어디 저렇게 막어?
또 막았어, 또 막았어.
세게 쳐요.
삼 점.
아.
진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
또 막았어.
아니, 다 가려가지고.
아,
아예 안 보여.
와, 그럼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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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쿠션 때 잡아야겠는데.
아유, 먹을 때.
알다마를 너무 빨리 치는데.
오케이.
다시 스물다섯 개 돌아가려고 그러네.
아이고, 안
하나만 그, 그대로 그대로 칠까요? 공으로?
어, 아,
아,
네.
삼에 이 점.
아, 저거, 저거야, 저거야.
오, 됐다.
이게 안 맞을 때, 예,
어, 저거야, 저거야, 저거야.
아니야.
어쩔 수 없어.
아, 안 됐네.
아니야, 아니야. 수비 실패, 수비 실패.
자, 다시 한 번.
실패.
아, 씨, 잡았네.
슬리퍼로 딱 아니면.
돈이 왜 주는 거야? 우리 열 개씩만 줄일까?
알았지.
어? 다섯 개씩만? 다섯 개는 주자. 아니, 삼십 분 되면 줄일게요. 삼십 분 되면.
삼십 분, 삼십 분 안에 끝내줄게.
어우.
오케이. 제가 신곡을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이고, 오늘 당구 정말.
붕!
뭐.
야, 먼저 닦았어.
나이스.
이해를
한 삼십 분 안에 끝내자.
이 분 남았는데?
슬리퍼로 갈아 신고 막.
아, 길지.
옛날 생각 안 해.
야, 아이템 쓰기 있다고?
많이 먹구나.
어, 예, 제가 이 수입한 거 모르는 거 아니야?
기영이. 기영이.
아,
동구 형 왔다. 동구 형 왔다.
어휴, 아유,
아,
동구 형 왔다.
행운 따라주네.
기본부 왔다.
자.
와.
야, 아이템 썼어, 지금.
제일 어렵다. 제일 어렵다. 나이스.
아이템 썼다고.
뭔데? 어, 나도 슬리퍼 신고.
깔깔.
좋아, 좋아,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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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뭐야?
나이스.
네. 길게 늘어뜨려가지고, 네, 맞습니다.
누가 누굴 가르치냐, 지금?
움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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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푹.
아, 아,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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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어려워.
아, 형, 왜 이렇게 짧게?
야, 장난 아니야.
어.
오늘 후발이 어렵네, 이거.
얘 일부러 이러는 거냐?
동아.
공을
공이, 공이 지금 힘들어.
이백십?
하나, 내가 뺐, 내가 뺐어.
아,
기대쳐야 돼.
아,
기대쳐야 돼.
이 치면서, 어, 치면서 상대가 없네.
잘못, 잘못 쳤어요. 예, 밀렸어요.
아니야, 기대 한 번에.
어,
예.
없죠? 잘 가요.
저 직접 빠져. 왜 기대치지?
아, 술을 잘 먹는
아, 오늘 잡았다, 잡았다. 우라 쪼야, 백 퍼센트 쪼야. 우라 백 퍼센트 쪼야.
얘가
이랬다 아니, 그냥 그냥 바로 이렇게 가야 돼.
알았어.
백 퍼센트 쳐.
오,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신다고? 야, 이거 잠깐, 어?
Good shot. 야, 이거.
아, 누가 치는 줄 알았는데.
또, 오, good shot.
아, 그건 안
무리하셨네.
쌍대.
그지?
잘 친 거야.
잘 쳤어.
와, 뭐이네.
이거 무슨 뭔데?
어!
튀어, 튀어다, 튀어다.
두 개. 예.
또 때.
네.
이거는
이해하고 지금
중국, 중국으로 중국으로
뭐야.
뭘 빼라도 못 빼게 자꾸 빼.
또 때 쿠션.
죽는다고? 죽었어, 죽었어.
세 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아, 무서워하지 마세요. 아, 진짜 못 무서워. 너무 무서워.
박스가 다 있었네.
예, 다 있었어.
쿠션.
근데 얇게 맞아야 되는데.
벌써 쿠션 십이 이닝인데.
예. 조금 칠 수 있냐?
예.
지나갔어.
쿠션.
예.
위에.
자, 한 방에 못 끝내면 제가 계속 모아서 잡을 겁니다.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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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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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하는 거야, 내가 지금?
<laughs> 쿠션.
세 개.
아니, 왜 이렇게 움직이지?
칠 때 움직이시는 것 같아요.
아,
그죠?
어, 이걸 놔두고 이해가 안 돼.
칠 때, 예. 그게, 그게 틀어지시는 거예요.
소리 들리긴 하죠, 여러분? 제 목소리 들리긴 하죠?
말고 할만 있어도.
조금 울려요? 울려?
걸으시려고, 걸으시려고 그랬어. 걸어서 쳐, 이렇게.
샤방이 잘 치니 안 치네. 그럼 내가 차이지 이제.
걸으시려고, 걸으시려고.
똑바로 칠게 이제 진짜.
어, 가라!
걸으시려고.
아오, 가라, 가라.
걸으시려고 그랬어.
똑바로 칠게 이제. 이, 이쪽이 낫지 않아요?
어. 아까 걸으시면 안 나오냐, 그거 아까 그거?
아, 안 되지. 이게 쭉 들어가지고.
아, 그럼 글로 칠 거랬네, 그냥. 그래, 내가, 내가 똑같아, 이거, 이거 치려고 했는데.
네?
나도 이거 치려고 했어.
어, 다 안 들어가네. 얇게 치고.
뭔데?
너무 늘어진다.
나이스 나이스 똑바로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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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집중해. 쉬고 있어, 쭉. 나이스 나이스 투퐁. 와, 원크 원크 제일 어려운데.
아, 아, 씨.
이렇게.
와, 나 진짜 죽겠네.
수비형 스트라이크.
아, 예, 들리죠, 소리는. 근데 울려서 들리죠? 아, 이거 내일 잡아야 되겠네. 오늘은 못 잡을 것 같아. 화질하고 컴퓨터가 리셋되는 바람에 지금 다시 깔았어요.
어,
아, 내려?
아, 아, 오늘 그래서
내일 또 일찍 나와서 고쳐봐야지.
또 연습해야 되는데.
차이 갑자기 벌어졌어.
그래도 뭐 보고 듣는 데는 큰 지장은 없죠, 지금은.
여덟 개 차이, 여덟 개 차이. 금방
전부 다 안 좋아서
아,
이거, 이거 한 번에 이거 이렇게 빼면
지금 뭐 그런 거지.
얇게 들어가네.
돼.
야, 형 친구, 형 친구 내렸지, 너?
아.
어? 세 개, 세 개 내렸어? 네, 다 했어요.
다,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뭐야, 이거.
정확히 다 했어.
어, 어.
정확히 다 했어.
와, 세이브 그거를. 그렇지, 뒤로, 그렇지.
안 좋으면 몸이 안 좋으면 쉬든가.
뭐야? 뭐야 이거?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 딴 생각하다 하다가 말이야.
안 보여. 나 눈이 안 좋아서. 아,
왜, 왜, 왜?
내일 컴퓨터 잡을 생각하다가 하나 다 맞았어.
괜히 생각해서
아,
와, 애매하다, 형.
아, 이거 흔들지
아, 망했네.
형 진짜 애매해.
말아야겠어, 그냥.
찬스 보네.
정말 애매해.
흔들지 말고 할게요.
한 번에 가는 게 낫지 않아요?
흔들지 말고 한다.
오케이. 아, 없어, 없어.
자, 쓰리 가자.
정말, 야! 정말 떴다!
아.
처음, 처음 졌어.
아.
아, 이거 치면 안 됐어.
정리가 여기서 일곱 개 쳐야 돼, 일곱 개.
아, 실수가 문제야, 실수가.
읽어줘.
뭐 이거 없는 거 없어. 하나만 보시지.
아, 그치, 이거, 아, 없네. 하나라도 쳐, 하나만 친다 생각해. 됐네. 두세 개 치겠다.
응?
아니, 보이잖아, 보이잖아, 지금.
뭐가 보이네.
아이고.
아, 보이잖아, 보이잖아.
뭐가 보이네.
일자로 잘 먹었다.
평행인데, 평행. 평행.
야, 제로로, 제로로 먹네, 이거.
평행인데?
저는 빨아야지. 빨아야지.
뭘 자꾸 빠. 빨대.
난 초구도 옛날에 배치기 쳤어. 진짜로. 쳤을 때.
와.
잘 먹겠다. 야.
와.
어우, 잘 죽였네.
오늘 장어 잘 먹었네. 더 껴야 되겠네, 오늘. 아, 야, 왜 이래, 이거.
아이고. 아, 깊은 맛을 오늘 못 치네.
삼 넘어 삼.
진짜 어렵다. 쉽게 없다.
와, 지샥 시계 보니까 막 군발이 생각나네.
쟤 지샥 아니야, 저거.
그치, 그치, 그치.
쟤 지샥 아니야. 세 개.
뭘 두 개.
뭐? 얼마나 형이 헷갈린다고 형.
두 개, 두 개. 세 개 치려고 하면 두 개 쳤다고.
손 잘못되면 큰일 나.
아, 길어, 길어.
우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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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비켜, 비켜, 비켜!
그렇지.
아,
아, 잘 쳤다. 어, 이게 안 맞네.
먹은 공 안 보인다, 눈 안 보인다 그랬는데.
안경 왜 쓰나 보네.
안, 안경이 안 예뻐갖고.
존경하는 위인이 혹시 개껌 김구인가?
이게 노안안경, 노안안경. 아, 이거 딱 잡아줘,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오!
오, 아, 씨발.
형, 동이 왔다. 동이 왔다. 동이 왔다. 동이 왔다.
아니, 공을 해서 계속 줘.
살짝 빨아가지고.
아, 그렇게 치는 거 맞잖아, 그지?
나이스.
아.
살짝 빨아.
와.
나이스.
우리, 우리가 키, 키, 옷이 이런, 딱 있네, 이게 기본기가.
아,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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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와, 안 보인다.
기본기는 있어. 음.
정석은 아닌데.
와, 안 보인다.
어, 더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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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알겠어, 땡겨, 알겠어, 땡겨.
본, 본.
본, 본, 본. 비켜, 비켜, 너랑 비켜.
오케이, 오케이. 수비수, 오케이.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아니야?
와. 야, 홍명보다, 홍명보.
야,
나머지 열 개요.
이렇게요?
이거를, 아, 이거, 이거 잘 치는 거야.
이걸 빤다고?
자, 아니야, 이거 저 뒷각, 뒷각기 돌리려고 그런 거야.
아니야. 빠는 빠는 거잖아 지금.
아니야. 어, 왜?
빠는 거야.
아. 아, 내 치게 또 뭘.
잘 가요. 멀리 안 나가요? 아,
야, 동의가, 동의가 없어.
빡킹 빡킹.
됐어, 됐어. 동의가 없어, 어려워, 이거.
아, 오른쪽으로 계속 빨았어야 되는데.
나도 돌리는 줄 알았어.
아, 밀리게 쳤네.
동의가 없는데.
그렇지.
그죠.
아, 이렇게 밀리게 치면 어떡하냐.
어, 온다 온다. 어, 온다.
어, 어, 빨리 가, 가, 가.
어.
가봐라.
올라가, 올라가.
거 거.
딱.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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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빨잖아.
화면도 좀 더 위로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빨아, 이거 안 빨아도 되는 거 아니야?
어.
끝난다.
아니, 카메라 위치는 그대로인데 해상도랑 좀 잡아야 돼.
안 빨아도 되는 거야. 이제, 이제 빨아야지, 이제.
야, 아니야?
알아.
아, 좀.
나 돌아 떴는데 뭘.
이거 돌아가지 빨면 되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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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여기 툭 친데.
아니야, 나 빨게, 빨게. 빠는 게 더 편할 거야.
왜?
그렇지, 못 빨아.
아씨. 아니 여기 왜 온다? 왜 온다?
아, 저, 저게, 너무 오랜만에 치면 그 감각을 몰라. 아니, 빠는 게 좋은데.
알아 알아 알아. 아 씨.
아, 좀. 어, 어, 없어?
두 개 저를 잘못 쳤어.
아하.
나이스.
와, 형님 이거 진짜 어렵다.
그, 그, 줘버렸네, 공.
나이스, 나이스.
아.
계단이 굴려야 되냐 이거?
에헤이, 공 줘버렸어, 딱.
이걸 굴리던가 이걸 굴려야 되냐 아니면
맞추기만 그러라고.
아, 이거 안 치는 건데, 그냥 다들 치는 건데.
그러니까 맞춰 그러니까
다들 쳐서 일 잡고 내려오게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걸 굴리는 게 제일 대단히.
설계 미스. 줘버렸어, 줘버렸어.
어, 나이스. 한 번 더 있다 이거.
굿샷. 막판 한 번 더 하죠. 금방 끝났으니까.
아.
아, 이거, 돈, 아, 못 치면 딱 정말 도는 거네?
응? 어중간해, 어중간해. 아까 금방 치지 뭐.
딱 가면 돼?
뭐라냐? 끊기지 않겠지?
아, 좋다, 좋다.
끊겨? 끊겨요?
아, 오늘 금요일이라
아, 한 판만 더 빨리.
그래. 아, 내가 초보할 테니까. 바꿀 줄 모르죠.
해야 되는데.